메이플스토리 핵 게이트 사건이 터지고 나서 메이플스토리 커뮤니티는 혼돈 그 자체인 상황에 2023년 3월 15일 수요일 갑작스러운 메이플스토리 테스트 서버 패치가 올라옵니다. 원래는 3월 셋째 주 목요일인 16일에 테스트 서버가 나왔어야 했는데 더시드 핵 논란부터 시작된 여러가지 핵 게이트로 정신없는 상황에 테스트 서버를 일찍 오픈해서 조금이나마 유저들의 이목을 분산시키려는 운영진들의 의도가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최근 메이플스토리 강원기 디렉터는 테스트 서버 오픈과 동시에 라이브 방송을 켜서 업데이트 내역에 대한 이야기와 일명 먹방을 하며 유저들과 소통 시간을 가져왔지만 현재 메이플스토리 핵 게이트 때문일까요? 리부트 논란 때 라이브 방송으로 몇몇 실언을 한 이후 처음으로 테스트 서버 오픈과 동시에 라이브 방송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테스트 서버 오픈과 동시에 메이플스토리 핵과 매크로에 대한 대응 계획을 알려드리겠다는 공지도 올라옵니다. 이번 핵 게이트 사건으로 노출된 여러가지 핵과 매크로로 인해 유저분들에게 게임 이용의 불편과 불안함을 드려 죄송하다고 말하며 최근 메이플스토리는 핵과 매크로에 대한 심각성이 높아졌고 이와 동시에 과거에 존재했던 핵과 매크로가 외부로 노출되어 유저분들에게 큰 실망을 주고 있는 상황과 핵 매크로를 차단하지 못한 전적으로 운영진의 잘못이며 앞으로 해결해야 할 근본적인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2023년 3월 14일에 비정상적인 더시드에 대한 공지를 올렸지만 컨텐츠만 막아놓고 뭐하고 있는 거냐는 유저들의 답답함, 그리고 더시드 핵에 대한 유저들의 걱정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보다 상세한 상황 설명 및 앞으로의 메이플스토리 대응 계획을 알렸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데이터 검증은 클라이언트와 서버 양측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부분의 클라이언트 값 변조 또는 패킷 조작을 통한 공격을 방어하고 있다고 말했죠. 여기서 방어 로직이 제대로 동작하는 경우에도 조작이 가해진 클라이언트에서는 조작된 행위가 정상적으로 시전되는 것처럼 보이고 스킬 관련도 조작된 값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검증은 양측에서 진행된다고 했으니 조작된 행위가 서버에서 검증을 통과하지 못할 경우 즉시 접속 종료 그리고 제재가 이루어진다고 말했죠. 하지만 이번 핵 게이트 문제로 전반적인 현황을 검토하던 중 계속되는 게임의 업데이트 과정에서 특정 스킬이나 맵 등 일부 정보에는 방어로직이 반영되지 않았음을 뒤늦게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방어로직 전체에 대해 조사 중이며 방어로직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한 게임 이용 기록 또한 면밀히 조사 후 조치해서 게임의 공정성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지금까지 핵과 매크로를 단속하는 과정에서 최대한 선량한 유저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었지만 앞으로 핵과 매크로 이용 기록을 조사할 때 동일 명의인 동일 접속 정보에 더해 누적된 과거 기록까지 조사 범위를 확장하여 보다 강력한 수준의 단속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운영정책 개정안은 3월 말에 공표하겠다고 말했죠. 그리고 현재 지속되는 핵과 매크로는 감지 수준을 높여 메이플 스토리 환경에 더 이상 혼란이 초래되지 않도록 막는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계속되는 운영진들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시간이 필요한 개선 사항들이기에 이런 공지사항만으로는 유저분들에게 신뢰를 드리기 어려운 점을 알고 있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공지사항을 마쳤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유저들은 계속해서 운영진들을 믿고 기다려달라는 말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사실 더시드 핵 관련해서는 무려 1년 전부터 제보되고 있었습니다. 닉네임 뭉치아갑세라는 유저는 약 1년 전부터 메이플스토리 공식 홈페이지에 더시드 관련 제보를 꾸준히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운영진을 포함해 메이플 유저들도 그저 분탕이라고 생각하고 신경 쓰지 않았을 텐데 지금 보면 뭉치아갑세 유저는 더시드 문제 관련해서 홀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메이플 커뮤니티에 종종 올라오는 매크로 제보도 많았었는데 결국 방치한 것은 메이플스토리 운영진이었죠. 어찌 보면 2021년 환불 사태부터 시작된 우릴 믿고 기다려달라 라는 말을 유저들이 언제까지 기다려야만 할까요?